신과 함께 구독, 좋아요. 자, 에너지 보낼게요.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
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. 허경영 본자라고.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. 와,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. 여러분도 그렇죠?
1차 산업은 원재료예요, 원재료. 그렇죠? 1차 산업은 원재료죠? 원재료. 이거는 원재료를 가지고 제조. 그죠? 그 다음에 거기에 부합되는 금융이나 보험이나 뭐 여러 가지 이런 사업들. 그래서 이게 1차, 2차, 3차로 발전해 온 거야. 그렇겠죠? 각종 서비스. 그 다음에 4차 산업에 와서는 아주 중요한 정보. 그죠? 정보사업, 지식정보. 그러니까 이렇게 소재, 그걸 가지고 조립하고 그거에 연결되어 있는 철도, 운행, 보험, 금융, 그걸 이동하는, 그걸로 인해서 일어나는 모든 기반. 그 다음에는 지식과 정보 사업. 이렇게 해서 1차, 2차, 3차 산업. 원래 산업은 제일 처음에 뭐가 있죠? 기생산업이 있죠? 이게 첫 번째, 둘째, 우리가 뭐 했죠? 어? 우리가 뭐 했죠? 어? 경공업 했죠? 그 가발 같은 거. 에? 3차 중공업. 중공업 했죠? 4차 중화학공업이야. 이건 산업의 발전 단계지. 그죠? 중화학공업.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? 응? 중화학공업. 어? 첨단 산업이죠? 그다음에 이거, 그 다음에 이제, 이 다음에 요게 나오는 거예요. 지식정보산업. 이제 이렇게 이제 올라왔어, 우리가. 이거는 반도체 뭐 이런 거죠. 그죠? 5차 산업은 무엇일까? 지금 오지 않았죠?
영성산업이 와야 돼요. 원래 5차 산업은 뭐죠? 의류, 디자인, 이런 게 5차 산업이야. 5차 산업. 그러니까 인간이 나중에 우리 백궁처럼 점점 백궁을 닮아가는 거예요. 산업이 발달되면 발달될수록 백궁을 닮아가. 백궁은 이 의류와 디자인이 제일 발달되어 있어. 무슨 이해가죠? 이런 거는 필요 없는 거야. 이런 거는 백궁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어요. 알겠죠? 그러니까 인간이 5차 산업이 이게 마지막 산업인데, 이 5차에 가면 의류 디자인, 이게 인간 산업의 끄트머리, 정점이란 말이에요. 그 얼마나 패션과 디자인이라는 것이 높은 차원에서 우리가 바라보는 건지 사람들이 잘 몰라. 우리가 6.25 때 사람들 옷 입은 거 보면은 이런 완전 미개인들이에요. <laughs> 그런데 지금 옷 입은 걸 보면 수준을 볼 수가 있어. 그러니까 백궁은 뭐가 발달되어 있어요? 의상. 의상이 갑자기 색이 바뀌어. 그리고 의상을 순식간에 의상이 바뀌어. 그 의상이 우리는 그런 문화가 있나? 불가능해. 이거 옷이 갑자기 싹 미니스커트로 바뀌는 거야. <laughs> 갑자기 비키니로 싹 바뀌어요. 아니 그냥 입에서 말 한마디만 나가면 돼. 원하는 대로. 그러면 옷이 싹 바뀌어요. 뭐 어디 탈의실이 필요 없어. 가서 뭐 벗고 <laughs> 이렇게 입을 필요 없는 거야. 좋아 안 좋아요? 그 단계까지 우리는 발전 가는 게 이게 마지막 우리의 산업이야. 의류산업. 그래서 의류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한 뜸을 따져. 한 뜸, 한 치. 여기. 그렇죠? 그렇지만은 뭐 의학이나 이런 거는 서비스 산업에 들어가. 의학, 바이오 이런 건 서비스 산업에 들어가 버려. 그렇지만 의학을 하는 것은 인간의 몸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거지. 어떤 지적인 정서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. <laughs> 맞아, 맞아. 아, 몸이 안 아프면 그만이지. 뭐 그거 의학이 안 아픈 사람한테 의학 자체가 없는 거요. 아, 그래 안 그래요? 그 서비스에 아픈 사람에 대해서 안마해 주는구나, 뭐 침 놔주는구나, 수술하는구나, 그건 서비스에 불과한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더 발달된 단계에 가면은 건강한 사람은 의학 자체가 필요 없어. 평생 병원을 아무도 안 가는 사람이 많으니까. 그런데 실제적으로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, 무서운 것은 디자인과 의류예요. 알겠죠? 그런데 이 디자인과 의류는 영성적인 게 들어있어야 돼. 이게 선도한단 말이에요. 이게 주도한단 말이에요.
알겠죠? 여기에 디자인과 의류가 왜 영성적인 것이 그걸 끌고 가야 되냐? 영성적인 생각이 아니면 우리의 옛날에 바지 저고리 입고 있을 때 6.25 때 옷이 지금까지 발달했다는 뜻은 인간의 지능이 영적으로 변했다는 거예요. 그걸 나타내죠. 그러니까 영적으로 진화하기 전에는 인간들은 풀리파리를 걸치고 뭐 동물 가죽을 걸치고 살고 이랬는데 이게 영적 진화가 될수록 실크 같은 게 나오는 거예요. 실크. 실크. 또 나이롱 막 이런 게 나와요. <laughs> 그러니까 진화가 거기에 이 문화가 최고로 발달되면은 이런 것이 제조업이 최고로 발달될 때 이런 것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프랑스 파리 가서 공장을 자랑할 필요가 없어. 거기 가면은 패션이나 디자인이 벌써 다른 세계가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. 와, 그 사람들이 보는 그 디자인 감각이 그들의 모든 영성적인 거와 지적인 걸 대변해 주지, 그 사람들이 삼배 모시적삼 못에 입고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. 그 부드러운 실크를 수를 놨는데 그 수가 색감이 환상적이야. 뭐 그걸 볼 때, 야, 이게 코리아와 다르구나. 막 이런 걸 느낀다면 그거 문화에 발달된 민족이야. 그런 게 있겠죠. 그래서 이 복장 문화라는 게 미래 5차 산업이에요.
수능시험 없어지고 등록금도 없어지고 사교육이 사라지니 교육 환경 좋아지네. 소득세만 납부하면 모든 세금 사라지고 공공요금 지원되니 가정살림 좋아지네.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.